단순한 과일인 줄만 알았던 블루베리가 사실은 우리 건강의 비밀스런 수호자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먼저 재미있는 퀴즈를 통해 블루베리의 숨은 매력을 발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퀴즈. 블루베리가 시니어분들의 어떤 건강 측면에 특히 도움이 될까요? 1번 기억력 향상, 2번 관절 통증 완화, 3번 혈압 조절. 정답은 1번 기억력 향상입니다. 블루베리에 함유된 안토시아닌은 뇌 건강을 지원하고 특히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기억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퀴즈. 블루베리를 섭취하는 데 가장 좋은 시간은 언제일까요? 1번 아침 식사 시, 2번 점심 식사 후, 3번 저녁 식사 전. 정답은 1번 아침 식사 시입니다. 아침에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블루베리에 함유된 섬유질과 영양소가 하루 동안 소화를 돕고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퀴즈. 블루베리와 잘 어울리는 다른 식품은 무엇일까요? 1번 땅콩버터, 2번 그릭 요거트, 3번 피클. 정답은 2번 그릭 요거트입니다. 블루베리와 그릭 요거트를 함께 섭취하면 블루베리의 단맛과 요거트의 새콤한 맛이 조화를 이루며 건강한 식사나 간식이 됩니다. 또한 이 조합은 단백질과 섬유질을 함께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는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을 알아보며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팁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눈 건강을 개선합니다. 요즘 글씨가 잘 보이지 않으시나요? 블루베리가 여러분의 눈을 밝게 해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눈의 피로를 줄이고 시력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노화와 관련된 눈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일상에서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시면 눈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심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심장 건강에도 좋은 블루베리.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과 섬유질은 혈압을 낮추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규칙적으로 블루베리를 섭취하시면 건강한 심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블루베리를 나눠 드시며 건강과 사랑을 동시에 챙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냉동 블루베리를 먹을 때 꼭 지켜야 할 세 가지 중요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는 빨리 상해서 많이 사두지 못하기 때문에 냉동에 두시거나 냉동이 되어 있는 블루베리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냉동 블루베리를 먹을 때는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팁은 충분히 해동하는 것입니다.
냉동 블루베리는 상온에서 천천히 자연 해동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급하게 해동하려고 전자레인지를 사용하거나 뜨거운 물에 담그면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팁은 해동한 블루베리를 깨끗이 씻는 것입니다. 냉동 과정에서 작은 먼지나 이물질이 묻을 수 있으니 해동 후에는 찬물에 가볍게 헹궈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더욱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팁은 블루베리의 올바른 보관법에 관한 것입니다. 블루베리를 모두 해동했다면 바로 드셔야 합니다. 다시 냉동하면 질감이 망가지고 영양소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해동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블루베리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변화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것은 때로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블루베리 한 그릇이 여러분의 삶의 기억력, 눈 건강, 그리고 심장 건강을 위한 소중한 선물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배운 블루베리의 효능을 잊지 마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작은 기쁨과 함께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도 힘차게 걸어가시길 시니어 아지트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